아, 네, 안녕하세요. 어, 현호님 발표 너무 잘하셨는데 저는 대본을 보고 했습니다. 어, 오늘 지티엘 발표를 맡게 된 한국외대 어, 지디지 육 기 멤버 임재준입니다. 오늘 제가 주-, 발표할 주제는 작년에 했던 HufsLifeAcademy라는 프로그램입니다. 줄여서 훔라라고 부르는데 혹시 다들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훔라는 외대에만 있는 프로그램은 아니고요. 화면에 보이시는 대로 이제 라이프 아카데미라는 이름으로 다양한 대학교에서 진행하는 프로젝트입니다. 마치 저희 지디지와 비슷한 프로그램입니다. 여기 이름을 보시면은 HUFS, 그 외대를 의미하는 HUFS랑 이 라이프 아카데미가 이제 합쳐진 단어인데요. 이제 라이프 아카데미가 도대체 무엇일까요? 혹시 참치 좋아하시나요? 참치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네, 동원 참치가 떠오르시지 않나요? 네, 라이프 아카데미는 동원그룹, 동원육영재단의 후원으로 기획되었습니다. 어, 라이프 아카데미는 티알티엘 연계 독서, 강연, 토론, 팀별 협업 수행 등을 통해 관찰과 사유, 공유와 수기, 공감과 연대를 기초로 하는 인본적 가치를 재정립하여 사람, 세상, 미래를 통찰할 수 있는 전인적 글로벌 리더를 양성하고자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어, 이 글은 읽지는 않겠습니다. 어, 간단하게 요약하자면 책을 읽고 글을 쓰고 토론을 하고 발표를 하고, 어, 문화체험도 하고 연사 초청 강의도 듣고 진로 탐색하고 봉사활동하는 활동입니다. 어, 이런 활동들을 하면서 다양한 혜택이 주어지는데요. 저희가 일주일에 책을 한두 권 정도 무조건 읽어야 됩니다. 그래서 밀리의 서재 일 년 구독권을 모든 참가자한테 주고요. 만약에 그 해당 책이 밀리의 서재 없으면은 당일에 저렇게 코스모스 보이시나요? 모든 참가자들한테 배부를 합니다. 저거 한 달 걸렸습니다, 읽는데. 어, 다음으로 다양한 초청 강연이 있는데요. 여기 작년에는 은유 작가님의 책을 읽고 북토크를 나눴고, 이제 이병렬 시인님의 시집을 읽고 그 시를 만들게 된 히스토리를 듣고, 이제 어른 김장하라는 다큐를 찍으신 김현지 감독님이 오셔서 그 작품을 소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외에 저희가 매주 금요일마다 서울 캠퍼스에서도 만나고 여기 백년관 십이 층, 십일 층에서도 이제 모여서 티알티엘을 하는데, 가끔씩 이제 서울에 이런 올덴마인드라는 공간 대여하는 곳이 있어요. 이제 거기 공간도 지원해주고 식비랑 엠티 비용도 전부 지원을 해줬습니다. 이제 아까부터 계속 언급됐던 티알티엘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 티알티엘은 교양 수업이고요. 아마 핵인기 수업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게 교양 이 학점을 주는데 지금은 폐지가 되어서 아쉽습니다.
어, 이 수업은 이제 흠라를 이끄시는 한 네 분의 교수님이 있는데 그중에서 가정준 교수님이 만드신 수업입니다. 가정준 교수님이 오틴날 해주신 말씀이 인상 깊어서 가져왔고요. 어, 제가 책을 막 다른 사람들만큼 좋아하진 않는데 좀 인생이 힘들 때마다 책을 좀 찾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이 가정준 선생님의 이제 허전할 때 책을, 어, 주말에 무엇을 할지 생각해 봅시다. 잠을 자면 좋을까요? 허전하지 않나요? 이 부분이 되게 마음에 와닿더라고요. 제가 흠라에 지원한 이유 중에 하나가 이 독서를 한번 꾸준히 해보고 싶어서 지원을 했는데 뭔가, 뭔가 혼자 읽을 때는 재미도 없고 그 도중에 하차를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티알티엘의 강제성이 더해지고, 어, 사람들하고 이제 만나서 토의하고 다양한, 어, 이야기를 이제 나누면서 재미가 있어서 독서에 대한 취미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어, 이 외에도 매주 금요일 시간 말고도 다양한 활동들을 하는데요. 저희가 수료를 하기 위해서 사회봉사를 삼십 시간을 꼭 채웠어야 됐습니다. 저는 청량리 밥퍼봉사에서 봉사를 하면서 삼십 시간을 채웠고요. 어, 그 외에도 진로 설계 라이프오브데티라는 것도 하고, 이제 습관 프로젝트가 뭐냐면, 어, 자기가 이제 평소에 바꾸고 싶었던 습관들을 일주일에 이제 체크를 하면서 바꾸는 이제 프로그램인데, 저는 아마 이때 코드트리 문제를 일주일에 한 여-, 한 스무 문제 풀었, 푸는 걸로 습관 프로젝트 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어, 작년에 했던 모든 활동들을 설명하기에는 좀 한계가 있어서, 어, 최대한 현장감을 전달해줘, 해드리고 싶어서 저희가 문화체험을 하면은 글을 항상 써야 됩니다. 작년에 썼던 글을 한번 살짝 수정을 해가지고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날이 작년 오월 이십사일 열두 번째 금요일이었는데, 어, 위치가 혜화역에 있는 한국장애인문화예술원에서 모였습니다. 어, 이 장소가 이제 한국장애인문화예술원인 점하고 이날 책 제목이 타인의 고통을 이해하는 방법, 공, 그 공감하는 공부였던 점을 토대로 이날의 주제가 타인에 대해서 이해하는 이제 날인 점을 예상할 수 있었고요.
어, 이곳에서 저희는 이훈 피아니스트님의 연주를 감상을 했습니다. 이훈 피아니스트님은 평, 그 유명한 피아니스트셨는데 어느 날 갑자기 뇌졸중으로 쓰러지셔서 오른손을 못 쓰게 되었어요. 어, 피아노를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피아노를 한 손으로 치는 게 진짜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근데 이제 이훈님은 좌절하지 않으시고 왼손으로만 연주를 하시, 그 연습하시고 어, 결국에 나중에 독주회까지 여셔서 저희에게 공연을 들려주셨습니다. 아, 연주회 이후에 이제 같은 장소에서 이제 김승섭 작가님의 북토크가 있었는데요. 어, 이분이 스펙이 진짜 어마어마하십니다. 연세대학교 의과대학 졸업하시고 서울대 석사, 하버드 박사까지 취득하신 분이고요. 어, 지금 서울대학교 보건대학원 교수로 재직 중이시고 쌍용 자동차 해고 노동자, 세월호 생존 학생, 천안함 생존 장병, 소방공무원의 삶과 건강에 대해서 연구하시면서 사, 그 사회적 차별을 줄이기 위해서 헌신하시는 분입니다. 어, 김승섭 작가님은 강연을 관통하는 중요한 개념으로 다음과 같이 언급하셨습니다. 네, 읽어보시고요. 추가적으로 이제 나는 독립되어 있고 객관적이야 라고 말하는 사람보다는 내가 태어나고 자란 환경이 어, 이렇구나 라며 의식하고 간격을 극복하려고 애쓰는 사람이 되기를 강조하셨습니다. 제가 이날, 이날 이후 느낀 점은 어, 세상은 나만을 위해 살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각자 우리에게 공부는 각양각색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어, 누구에게는 공부는 관성이고 누구에게는 공부나 이 세상을 배우는 것이라고 합니다. 어, 하지만 이날을 이유로 공부한다는 것의 의미를 다시금 갱신해 보아야 할 것 같았습니다. 오로지 나로 끝나는 공부가 아니라 세상 안팎의 시선을 돌려 우리 모두가 함께 잘 살아가기 위한 방법을 모색하는 공부를 확장해 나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 조금이나마 꿈라가 어떤 곳인지 느낌이 오시나요? 어, 물론 저라고 매, 처음부터 매 순간 이게 좋, 좋게 느낀 건 아니고요. 처음에는 너무 오글거리고 이걸 왜 하나 싶기도 하고 그냥 이거 할 시간에 자격증 공부나 취업 준비를 하는 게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수료하고 나니까 어, 돌아보니 다 도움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예, 같이 확장을 통해서 생각하는 힘을 기르게 되고 살면서 겪게 되는 슬럼프나 역경을 좀 더 수월하게 어, 넘길 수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이 취업을 위해서 홈라를 꼭 해야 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시간이 정말 많이 들기 때문에 하지 않는, 그 기회비용을 따지면 하지 않는 게 오히려 좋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궁극적인 목표가 취업이 아니라 어떻게 삶을 살아가야 하는가라는 물음에 대한 답변을 구하는 것이라면 도움이 아마 될 것입니다. 어, 대우, 그 홈라를 수료한 사람들의 공통적인 말이 어, 이 프로그램 전후로 나를 좀 더 알게 되었다라는 말이, 말을 하십니다. 어, 홈라는 매주마다 사람들과 토론하며 가치 확장을 하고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가치를 접하고 다루면서 내가 뭘 더 좋아하는구나, 내가 궁극적으로 추구하려던 목표가 무엇이었구나 깨달으며 나라는 사람을 전보다 좀 더 명확하게 정의할 수 있게 하는 공간이었습니다. 저는 여기서 더 나아가 인간을 이해하는 힘을 기를 수 있었습니다. 어, 아마 저를 포함한 여기 대부분, 여기 계신 대부분은 이제 개발자가 되어서 회사에 취업하시고 돈을 버시고 가정을 꾸리는 과정 속에서 다양한 공동체에 소속되어 인간관계를 만들어 나가실 거라 생각됩니다. 아마 엮이고 엮인 관계 속에서 갈등과 충돌은 당연히 일어날 수밖에 없을 테고요. 어, 하지만 이 갈등과 충돌을 헤쳐나갈 방법을 배우기는 무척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발 능력도 물론 중요하지만 어, 이런 홈라 비슷한 프로그램을 하면서 사람을 대하는 능력을 기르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사실 작년 이맘때쯤에 칠 기를 모집을 했었는데 제가 오늘로 날짜를 잡은 이유가 어, 발표를 하면서 팔 기를 이제 홍보하려고 했었는데 올해부터 안 할 수도 있다는 소문이 들려가지고 너무 아쉬운데 혹여나 나중에 부활하게 되면 한번 지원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